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 토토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 어, 프로토 승부식 사십일 회차 오늘의 프로토 이렇게 해주고, 어, 토요일 날은 오늘 있는 케이비오 두 경기, 또 다음에 헤어축구 세 경기, 일요일 있는 오전에 엠엘비 한 경기 해서, 어, 맨날 하이, 뭐 비슷한 시스템으로 가겠습니다. 축구 세 개, 야구 세 개 이렇게, 또 야구는 어, 케이비오 두 경기, 엠엘비 한 경기 이래서, 어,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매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축구가 빠지는 날은 뭐 나름대로 다른 걸 한번 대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음, 일단, 어, 오늘도 보시고요. 또 일단 어저께 거 또 한번, 어, 확인을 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나름대로 뭐 그 전날 조금 부진했는데 어제는 조금 뭐 그래서 체면을 좀 세웠습니다. 그래서, 어, 두산과 롯데 경기, 어, 언더 좀 맞아드렸고요. 어, 기아와 엔씨 경기는 뭐 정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기아 엔씨 경기는 오버 홈승, 어, 오버 홈승 말씀드렸고요. 어, 토리노 에이스로마 경기는 에이스로마가, 어, 로테이션을 돌렸는데도 뭐 피케이를 많이 얻어내면서 뭐 오버 승부가 났는데, 조금 이거는, 어, 제가 그 승부지를 조금 약하게 봤는데 또 그렇게 로마가 이기는 경기를 했습니다. 아, 레알 마드리드 대 베티스 경기, 이건 정확하게 제가 점수 많이 안 날 거다 말씀드렸고요. 언더 무승부 예상드렸는데 삼 점 오 언더인데도 언더인데 저는 이 점 오라도 언더를 갔을 거고, 어, 이 경기는 역시 언더 무승부 이렇게 예상대로 나왔습니다. 다음 라요 레반테 경기, 어, 이 경기는 제가 무조건 점수 난다. 그래서 레반테 마지막 일 군 홈 경기, 일, 일 군에서의 경기이기 때문에 흥미진진한 경기가 될 것 같다 했는데 역시 사 대 이 정도가 났고요. 다음 이제 필라델피아 대 다저스, 지금 뭐 구 회 초인데 지금 사 대 영으로 다저스가 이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언더 홈패 가능성이 아주 높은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저께는 주력에서 네 개 맞고 부주력에서는 다섯 개 맞았습니다. 그래서 나름 어저께, 어, 뭐 나는 괜찮은 경기를, 어, 경기력을 보여드렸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경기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백사십이 번 에스에스지 대 엘지 경기입니다. 지금 에스에스지는 선발 투수가 이태양이고, 음, 엘지 같은 경우는 이민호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태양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올 시즌 너무 잘 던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잘 던지고 있고, 지금 뭐 삼 승 영 패, 에버리지 일 점 팔칠. 이민호는 지금 들쭉날쭉 이렇게 지금 삼 점, 아, 삼 승 이 패, 에버리지 오 점 삼사. 그래서 지금 이닝수가 두 선수 다 이렇게 긴 이닝을 좀 소화하는 데 지금 못하고 있는데, 어, 에스에스지 같은 경우는 이태양 같은 경우는 좀 오 이닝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민호도 좀 오 이닝 예상하는데, 이민호가 지금 보시면은 두 번을 잘 던졌는데 이민호가 두 번 잘 던진 게 지금 쉽게 말해서 소총부대한테는 좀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한화하고 두산 같은 경우로 해서 컨택력이 능력이 있는 팀한테는 좀, 어, 약한 면을 보여줬는데 에스에스지 같은 이런, 어, 거포들이 있는 그런 팀한테는 나름 또 잘 던지는 면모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또 에스에스지 이태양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로서는 뭐 흠잡을 데 없는 이닝수만 조금 늘어난다면은, 어, 좋은 모습을 보일 것 같은데, 어, 직전에도 엘지전에서 이 점 삼삼 이닝 던지면서, 어, 실점하지 않았습니다. 음, 마음 같아서는 이제 에스에스지의 그런 연승이 이어나갈 것 같은데, 어, 엘지 같은 경우도 지금 이민호가 사 이닝 정도만 저는, 어, 막아준다면은 그 나머지 부분에서는 불펜 투수들이 올라와서 어느 정도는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어, 저는 일 점 구육이, 어, 일 점 구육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일 점 구육 홈패 한번 예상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경기는 홈패와 언더 예상을 드리고 좀 칠십오 퍼센트 정도 확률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역배 한번 첫 번째 경기는 예상을 해드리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경기는 키움 대 한화 경기입니다. 키움 대 한화 경기고요. 지금 키움 같은 경우는 선발 투수가 키움의 선발 투수가 지금 애플러 선수고죠. 애플러. 그 다음에 한화는 장민재 선수가 나오는데, 음, 장민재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일 승 일 패 삼 점 오팔, 애플러 같은 경우는 이 승 이 패 삼 점 오삼. 어, 생각보다 지금 방어율 차이는 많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닝수에서, 어, 애플러 선수 같은 경우는 오 점 삼구 이닝, 또 장민재는 이 점 사칠 이닝. 그래서, 어, 한화 쪽에서 아마 지금, 어, 장민재 선수가 오 이닝까지만 끌고 가줬으면은, 어, 상당한 그 좋은 그 흐름이 이어질 것 같은데, 지금 뭐 키움의 지금 최근에서 보시면은 그 최근에 키움도 나쁜 흐름이 않기 때문에 지금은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패, 지금 뭐 한화 같은 경우는 이 연승 후에 다시 삼 연패, 다시 이제 연패 빠지기 시작했는데 또 점수가 지금, 음, 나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 지금 키움 같은 경우는 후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어, 선발들이 이닝을 책임져주고 나머지 부분들은 또, 음, 새로운 선수들이 나타나서 또 이닝을 이렇게 틀어막아주고 있는 현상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도 뭐 똑같은 흐름이 이어질 것 같습니다. 장민재는, 음, 항상 믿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적어든, 아, 적기 때문에 언제까지나 장민재는 장민재입니다. 우리가 언제 뭐 장민재를 믿고 경기를, 어, 본 적이 별로 없지 않습니까? 아, 장민재가 힘든 투구를 할 것이고, 어, 저는 그래서 이 경기는 키움이, 어, 이기는 경기를 할 것이다. 그래서 홈승 예상하고, 어, 배당을 노린다면은 핸슨까지. 또 점수는 장민재가 오 이닝까지 한 삼 점 정도는 저는 장문제가 충분히 줄 것 같고요. 아, 키움의 에플러도 최소한 이 점 정도는 예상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칠 점 오, 지금 보면 칠 점 오인데 생각보다, 어, 지금 뭐 언오버 좀 기준점이 칠 점 오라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아, 오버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언오버 기준점 칠 점 오니까 오버를 주력으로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백육십 번 경기 아, 후쿠오카 대 요코마리 경기입니다. 지금 후쿠오카 대 십이, 요코마리는 삼인데, 어, 좀 승점도 제법 나오고 있는데 지금 배당은 그렇게 요코마리가 그렇게, 어, 정배당을 받았으면서도 배당이 나쁘진 않습니다. 일 점 구이, 뭐 거의 두 배당 가까운 배당을 받았기 때문에, 어, 좀 상당히 좋은 배당이고요. 지금, 어, 구매 비율도 보면은 일 점 구이가 좀 좋은 모습을, 일 점 구이가 그 좋은 배당이기 때문에 지금 칠십칠 퍼센트의 지금 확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승무패 일치하는 경우는 지금 뭐 삼십삼 퍼센트씩 똑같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의외로 지금 배당은 지금 잘 나왔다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저는 일단 상대 전적도 보시면은 후쿠오카가 좀 밀립니다. 일 무 사 패. 그래서 어느 면으로 보나 지금 요코마리의 우세가 예상되는 경기인데 또 너무 우세가 예상되는 경기이기 때문에 조금 불안한 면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 경기는 배당이 너무 좋기 때문에 홈패 가두고 그 다음에 점수는 어느 정도 난다 보고 오버, 또 배당 좋은 햄무까지 한번, 어, 노려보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 백육십 번 후쿠오카 대 요코마리 경기는 홈패 오버 햄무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음, 발렌시아 대 셀타비고 경기 백육십구 번 경기입니다. 어, 뭐 최종전이고 두 팀 다 그런 의미 없는 경기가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뭐 상대 전적을 보시, 아, 최근 전적 보시면은 지금 뭐 발렌시아 같은 경우는 지금 무승부 세 번, 일 승 삼 무 일 패, 또, 어, 셀타비고 같은 경우는 이 승 일 무 이 패 지금 이렇고요. 지금 최근 전적보다 상대 전적을 한번 보시면은 무가 없습니다. 지금 삼 무 이 패, 그래서 무가 없는 경기인데 지금 특이사항이 지금 배트맨 구매 비율을 보시면은 지금 뭐 구매 비율 중에서 칠십이 점 사 퍼센트, 칠십이 점 사 퍼센트가 지금 무배당입니다. 무배당 삼 점 이공, 요 무배당이 지금 칠십이 점 사 퍼센트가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무로 많이 지금 좀 쏠리고 있다, 배당 자체가. 어, 하지만 저는 여기서 이제 한번 짚고 넘어갈 게, 아, 발렌시아가 지금 뭐 셀타비고한테 올 시즌에 지금 보시면은 이 승 거두고 있고요. 아, 작년과 작년에 이 승을 거뒀고 올 시즌에 지금 아직 승리가 없는데, 발렌시아가 홈에서는 셀타비고를 한 번도 진 적이 없습니다. 발렌시아가 홈에서는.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아, 발렌시아가 홈에서만큼은 또 최종전이기 때문에 최종전만큼은 발렌시아 승리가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발렌시아 홈승과 또 그 다음에 점수는 어느 정도 난다 그렇게 보고 최종전인 만큼 두 팀도 어느 정도 부담 없는 경기, 또 승부보다는 또 타이트한 경기, 재밌는 경기를 할 것 같아서 오버 홈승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이백십일 번 경기 낭트 대 생테티엔 경기입니다. 지금 배당 보시면은 이 점 이사, 삼 점 사오, 이 점 오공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뭐 낭트에서는 의미 없는 경기지만 생테티엔 입장에서는 지금 리그 순위가 십구 위입니다. 십구. 어차피 보르도도 이십팔 점, 뭐 보르도는 거의 물 건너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생테티엔이 지금 삼십일 점, 어, 메스하고 동률인데, 지금 메스 같은 경우 지금 상대가 지금 피에스지입니다. 메스 상대는 지금 피에스지, 어, 파리 생제르맹이기 때문에 지금 메스가 파리 생제르맹한테 원정에서 그것도 이긴다는 거는 아무리 지금 뭐 파리 생제르맹이 어, 리그 우승을 조기 확정 졌고, 그래도 홈 경기 마지막 경기인데 메스한테 지는 그림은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생테티엔이 최소한 이기든지 비겨야 되는데, 지금 메스와 생테티엔의 지금 골득실은 여섯 골, 그러니까 여섯 골 차이를 극복해야 됩니다. 그래서 둘 다 이기면은 좀 생테티엔 같은 경우는 여섯 골 차 이상으로 이겨야 되는 부분이고, 메스가 진다면은 뭐 생테티엔은 무승부만 해, 무승부만 해도 강등 플레이오프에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경기도 보면은 지금 생테티엔 같은 경우는 실시간으로 메스 경기를 확인하면서 경기를 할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어차피 만약에 어, 두 팀 다 무승부가 나온다면은 메스의 승리가, 메스가 올라갈 강등 플레이오프로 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어, 생테티엔은 최소한 일단 점수를 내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점수를 내면서 승리를 어, 하는 방향으로 가야 될 것 같고, 승리를 하더라도 조금 여유 있는 승리를 해야 될 것 같고, 어, 최근에 그런 강등에서 뛰는 타 팀들의 경기를 보면은 그렇게 뭐 설렁설렁하게 게임을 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나름 어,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경기들이 많습니다. 어, 좀, 저, 그저께 그 에버튼 같은 경우도 이 대 영 지고 있다가 삼 대 일 역전승 이끄는 거 보면은 상당한 타이트한 경기가 예상된다. 그래서 이 경기도, 어, 저는 한번 오버 한번 예상을 강하게 해보고 또 무승부까지 부주력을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마지막 경기 이백삼십 번 경기 지금 샌프 자이언츠 대 샌디라고, 샌디고 경기. 어, 샌프란시스코 같은 경우는 지금 선발, 어, 선발 투수가 어, 로돈, 로돈이 나오고요. 어, 샌디는 어, 머스트그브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상당히 뭐 두 선수가 좋은 투수들이 나오기 때문에 어, 점수는 어차피 좀 많이 안 나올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저 머스그로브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최근 시즌에서 사 승 무패 아주 좀 뭐 최선의 좀 투구를 하고 있고, 또 방어율도 이 점 이공으로 상당히 좋습니다. 뭐 그 다음에 로돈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 홈, 샌프란시스코 홈이기 때문에 홈에서 그렇게 나쁜 모습을 보이지 않고 똑같은 사 승을 기록하고 있지만 이 패가 있고 또 방어율도 삼 점 사구로 조금 떨어집니다. 하지만 이닝을 두 선수 다 육 이닝은 무조건 책임질 수 있는 투수들이다. 그래서 이 경기는 언더 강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요. 그 다음에 홈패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는 제가 요즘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이상의 지금 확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경기는 한 번씩 좀 챙겨 가시고요. 어, 이상 제가 오늘도 여섯 경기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어저께는 안 좋았지만 또, 아, 그저께는 안 좋았지만 어저께는 좋았고요. 오늘도 좋을 걸로 믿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남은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요. 또 내일 또 일요일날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